안녕하십니까, 오영교입니다. 아, 지난 시간까지 에, 혁신의 출발에 있어서 혁신이 엄청나게 어려운 것들이 아니고, 혁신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변화와 개선 그리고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는 의미를 함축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의미는 변화라는 것, 그리고 변화에 순응한다는 것, 두 번째로는 개선, 현재 있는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무언가를 바꿔간다는 것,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혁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이 발전하기 위해서 또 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을 중심으로 바꾸고 개선하고 늘려나갈 수 있겠습니다만은, 획기적으로 자기가 영역을 확장하고 또 능력을 확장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분야, 새로운 사업, 새로운 제품들을 새롭게 만들어서 그 영역을 넓혀나가는 것이 성장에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그것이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겁니다. 흔히, 흔히 우리가 그런 것들을 창조라고도 하고 또 창의라고도 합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새로운 것을 기존 것에 추가시켜 나가는 것, 그것이 혁신이다. 그래서 혁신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시장의 변화, 모든 변화에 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변화보다 앞서가기 위해서, 다른 경쟁 기업이나 경쟁자보다 앞서가기 위해서 한 발 앞서가는, 변화에 앞서가는 그런 것들이, 변화에 대한 대응이 결국 혁신의 기본적인 것이고, 기존 있는 것 말고 새로운 것을 추가해서 현재보다는 더 발전된, 더 큰 그런 개인이나 기업을 만들어가는 과정, 그것이 혁신이다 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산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경쟁력은, 경쟁력 있는 산업은 뭡니까? 우리나라 수출을 지금 버티고 있는, 다른 수출들은 다 감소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증가하고 있는 품목이 뭡니까? 반도체입니다.
반도체는 우리나라 산업의 입장에서 보면은 과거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서부터 팔십 년대 초에 삼성이 반도체라는 새로운 업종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기존에 해왔던 품목들에 비해서 미래 산업으로서 새로운 분야를 추가하고자 하기 위해서 혁신적인, 혁신적 업종 개발을 전략을 선택을 했고, 그것이 지금 우리나라의 또 삼성의 우리나라의 가장 강력한 먹거리 중에 한, 먹거리 산업 중에 하나인 반도체로 성장한 겁니다. 그것이 뭘까요? 혁신이죠. 업종 선택에 있어서의 혁신 전략입니다. 혁신적인 전략입니다. 또 국가로 따지면 어떤가요? 국가의 주력 산업들을 키워가야 되는데 그 키워가는 과정에서 당시에 외부에서는 무모하리라고, 무모하다고까지 비판적 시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반도체를 삼성과 정부가 협력해서 바로 업종 선 전략으로서의 혁신 전략으로 선택을 했고, 그것이 지금 오늘날에 있어서 대한민국을 버텨나가는 먹거리 산업으로서 가장 강력한, 그리고 외국에서 우리나라의 산업의 경쟁력을 생각할 때 한국의 반도체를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는, 있을 정도로 브랜드 이미지를 키워주는 업종으로 큰 겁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혁신입니다. 바로 혁신이라는 의미, 혁신이라는 의미 중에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가는 과정, 그것이 에, 앞서 말씀드렸던 세 번째 혁신의 의미 중에서 세 번째 새로운 것의 추가라는 의미에 해당되는 겁니다. 혁신은 어려운 것이 아니라 변화와 개선과 새로운 것을 추가하는 의미로서의 에, 하나의 전략이다 하는 의미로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바로 일하는 방식에 관한 겁니다. 혁신은 기본적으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지향하는 바는 뭘까요? 바로 일하는 방식의 혁신입니다. 무엇든지 쉽고 빨리 그리고 결과로서의 효율적으로 물건을 만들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정책을 만들 수 있는 힘, 그걸 키워가는 게 혁신입니다. 좁은 의미의 혁신은 일하는 방식의 혁신입니다. 전체적인 의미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생각이나 모든 분야를 포괄하는 경영 전략, 국가 운영 전략에 해당되는 것이 되겠지만은 좁은 의미의 혁신은 바로 방법, 즉 일하는 방식을 혁신적으로 바꿔가는 것. 그래서 모든 것을 쉽고 빨리 그리고 효율적으로 만들고 일할 수 있는 방식, 이런 것들이 일하는 방식의 혁신이고 혁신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 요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혁신의 궁극적 지향점은 뭔가요? 기본적으로 일하는 방식, 즉 비전과 목표를 어떻게 달성할 거냐. 나의 꿈, 기업의 비전을 가지고 있고 국가의 비전이 있다면 이것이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궁극적인 목표는 어디에 있으며 이 목표를 어떻게 달성할 것이냐. 즉 어떻게 달성해가는, 비전과 목표를 달성해가는 과정과 방법을 실행 방법, 즉 일하는 방식이다. 그것이 혁신이다 하는 의미로 어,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우리가 쉽고 빨리 효율적이라는 의미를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왜 일하는 혁신에 있어서 쉽고 빨리 효율적이냐? 궁극적으로는 일하는 방식을 바꾼다는 얘기는 과거에 일했던 사람을 예를 들어서 열 명이 들어갔던 사람 또는 돈을 십억이 들어갔던 사업들을 이제는 다섯 명이 이제는 오억을 들여서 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었다고 하면은 그것이 쉽게 일하는 것이죠. 그리고 힘을 덜 들이는 겁니다. 힘을 들이지, 덜 들여도 들여서 할 수 있는 방법, 그것이 쉽게 일하는 방법입니다. 쉽다는 것이 대충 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에너지를 덜 소비하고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 그리고 방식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일하는 방식에 있어서 쉽게 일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빨리, 다음은 빨리죠. 다른 사람이 열흘 걸려서 일하는데 나는 오 일 만에 했다. 다른 사람은 오 일 만에 걸려서 하는데 나는 이틀 만에 일을 했다. 그러면 그게 얼마나 능률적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다른 사람이 그런 시간을 절약하고 빨리 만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나만의, 그 하는 사람보다는 나만의 특징과 경쟁력이 있어야만 됩니다. 그 경쟁력은 뭘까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방법도 일하는 방식의 혁신을 해야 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일함에 있어서 낭비적인 요소들을 제거해 주는 겁니다. 쓸데없는 일, 시간을 낭비하는 일, 또 불필요한 절차, 이런 것들을 제거해 줘야 내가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집중적으로 거기에 일할 수 있고 거기에 투자를 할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내 능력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도 더 빨리 일할 수 있다. 그래서 빨리라는 의미가 기본적으로는 시간을 낭비하는 시간들을 제거해 줌으로 인해서 집중적으로 내가 해야만 하는 일에 어, 투자를 할 수 있고, 그, 그러기 때문에 그 집중적으로 해야만 하는 일은 다른 사람보다 빨리 할 수가 있다. 그런 의미에서 빨리라는 의미가 우리가 혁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효율적이라는 의미. 결과로서 아무리 쉽고 빨리 일했다 하더라도 결과로서 능률과 효율이 또 이익이 나지 않는다면은 그 일은 의미가 없을 수 있을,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로서 이익이 날 수 있는 것이냐, 효율적으로 일이 만들어진 것이냐를 가져올 수 있는 혁신, 그것이 기본적으로 일하는 방식의 혁신이고, 그것은 쉽고 빨리 효율적이라는 이 세 가지 키워드를, 키워드로 집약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혁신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는 성과 발전, 지금 모든 것은 일이라는 것은 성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크든 작든 성과를 가져오고, 성과를 가져왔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발전을 해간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성과와 발전에는 의미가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 성과와 발전이 과연 어떤 식으로 결과로 가-, 반영돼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그건 기본적으로 우리 모두가 향유해야 된다. 성과와 발전이 결국 우리 모두가 향유될 수 있는 것으로 가야 된다. 개인이나 기업은 어떻습니까? 기업, 뭐 예를 들어보죠. 기업은 결과적으로 기업을 경영하는 것은 물건을 만들고 서비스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돈을 버는 데 집중이 됩니다. 돈을 번다는 얘기는 바로 기업이 성장할 수밖에 없고, 성장하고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이 또 돈을 벌게 됩니다. 그건 뭘까요? 기업의 경영의 내용을 튼튼하게 하는 것이고, 개인으로 보면은 삶의 질을 향상시켜주는 겁니다. 국가는 어떻게 되나요? 국가가 발전한다? 국가가 수출을 잘하고 기업이 경영을 잘해서 국력이 커졌다? 국부가 커졌다? 그러면 그 국부가 커진 것은 어떻게 됩니까? 결과적으로 국민들의 삶의 질, 행복이라는 그 가치가 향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가야 되는 거죠. 그것이 혁신의 결과로서의 의미다. 그래서 혁신은 기업의 발전, 개인의 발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발전, 기업의 발전, 국가의 발전이 곧 그 구성원들의 삶의 질, 행복에 대한 만족, 이런 것들이 동시에 향유될 수 있는 것, 그것이 혁신이다. 그런 의미에서 혁신이 지속되기 위한 요건 중에 하나도 결과적으로 성과를 향유하고 우리 모두를 위한 혁신이다. 결국 기업이 발전되니까 나도 좋아졌다. 내가 좋아졌다. 개인이 발전되고 나니까 내가 잘 됐다. 그리고 우리 가족 모두가 행복해졌다. 이런 정도로 발전되는 것이 결과적으로 혁신이다 하는 의미에서 혁신의 의미를 여러분이 에, 이해를 하고 그 이해된 위에서 다음에로 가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어느 이것은 에, 기관으로 따지면은 코이카 국제협력재단의 에, 그 비전과 목표에 대한 체계도입니다. 어, 하나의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드리면 코이카의 미션은 뭔가, 존재 이유는 뭔가요? 위에 말씀드렸던 바로 개도국의 경제사회 발전 지원을 통한 우호 협력관계 및 상호 교류 증진이라는 임무를, 미션을 띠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런 미션을 시행하기 위해서, 즉 개도국이라는 것, 그 다음에 경제사회 발전을 지원한다는 것, 우호협력관계와 상호 교류를 한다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전은 뭘로 정했느냐? 지속 가능 개발 목표는 를 달성을 기여하는 개발협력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지속 가능 개발 목표, 즉 국제, 국제적으로 국제사회가 바로 이 정도의 지속 가능한 개발을 해야 되겠다. 저개발 국가들은 그런 목표를 만들어 놓고 그 목표를 달성하는데 필요한 개발 협력, 우리나라와 개도국 간의 협력을 어떤 식으로 할 거냐 하는 일종의 플랫폼을 만드는 것, 이것이 코이카의 기본적인 비전입니다. 그러면 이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목표는 어디로 뒀느냐?
지속 가능 목표 달성 실행력을 강화하는 것, 그걸 하기 위한 힘을 키워주는 것, 개도국의 자립 역량을 높여주는 것, 그리고 개발협력 파트너를 확대해 나가는 것, 그걸 일을 할 수 있는 국내 기관들을 범위를 넓혀 나가는 것, 그리고 효율성과 고객 중심의 경영으로 만드는 것이라는 전략 목표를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은 궁극적 지향점은 앞서 말씀드린 미션과 비전에 들어가 있는 것이고, 바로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목표는 쉽고 빨리 가는 방법은 바로 전략 목표는 이 네 가지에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의 목표, 경영 목표를 만들어 놓고 구체적으로 정책 과제를, 사업 과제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이것을 효율적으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가야 되느냐 하는 것은 구체적인 내부 경영의 목표로서 효율성 및 고객 중심의 경영 실현이라는 또 효율적 목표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코이카의 비전 트리에 들어가 있는 비전과 목표, 그 다음에 그것을 실행하기 위한 쉽고 빨리 실행하기 위한 정책 목표와 과제, 그 다음에 효율적이라는 의미를 실현하기 위한 내부 경영의 시스템, 이걸 만들어 놓는 것이 일종의 비전 트리에, 코이카의 비전 트리에 반영되어 있는 바로 어, 궁극적인 혁신의 목표와 일하는 방식의 혁신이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해서 혁신이라는 의미를 이해하셨다면 그 토대 위에서 여러분이 이제는 상황 인식에 관한 내용들을 함께 논의해 볼까 합니다. 앞서 제가 혁신의 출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성공 요건 중에 하나가 상황 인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상황 인식은 지금 현재 우리가 어디에 처해 있으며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를 판단하는 기본적인 시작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바로 상황 인식은 혁신에 있어서 또는 기업 경영에 있어서 또 국가 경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대표적으로 실패한 대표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천구백구십칠 년에 있었던 소위 아이엠에프 위기, 외환 위기라는 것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때 당시의 외환 위기는 뭐였습니까? 우리나라가 외환 보유고가 삼십육억 불밖에 안 돼서 바로 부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외환 보유고라는 뭔가요? 기업으로 따지면은 기업이 은행에 지불 능력이 될 수 있는 돈을 가지고 있어야 어떤 경우에도 물건을 사고 팔고 거래의 결과로 은행에서 지불할 수 있는 돈을 가지고 있어야만 됩니다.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지불 능력입니다. 근데 국제 간의 거래에 있어서 지불 능력은 뭔가요? 외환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입니다. 결제는 외환으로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환 보유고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우리의 외환 보유고는 삼십구억 불 정도였습니다. 사십억 불이 안 됐습니다. 그 얘기는 지금 일개 기업이 수출하는 양도 안 됩니다. 당장 어느 외국 기업이 지불 요구를 했을 때 부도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엠에프에서 돈을 빌려온 겁니다. 그게 왜 그랬을까요? 쉽게 얘기하면은 돈을 벌어, 외환을 벌어들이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외환을 벌어들이는 것은 수출을 해서 돈을 벌어들이든지 아니면 외국인 투자 유치, 외국인이 돈을 한 국내에 들어와서 투자를 하게 만들든지, 그것도 안 되면은 돈을 빌려와서 빌린 돈으로 외환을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게 외환 보유고거든요. 근데 그게 다 셋 다 잘 안 되니까 외환이 부족했고 빌려오는 자체도 우리 경제 상황이 나쁜데 나쁘다 보니까 비싸게 빌려오는 겁니다. 단기로. 조건이 아주 불리한 외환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구십칠 년 초부터 수출이 위험 신호를 보이기 시작하고 실물 기업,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기 시작하고 하는데, 당시에도 모든 투자도 감소하고 소비도 어렵고 재고는 늘어가고 수출은 안 되고 그러는데 바로 실물 쪽에서의 그런 신호가 계속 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크로 쪽에서는 우리나라는 펀더멘탈이 강하기 때문에 절대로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다 하고 부정했습니다.
몰라서 부정을 했는지 알면서도 부정을 했는지는 정확하게 얘기할 수 없지만은 사실은 그것이 바로 부정하다가 연말에 가서 하루아침에 바로 외환 위기, 국가 부도 위기로 처한 겁니다. 그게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만약에 이러한 실물에 있어서의 외환 보유고의 또 실물의 흐름이 외환 보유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정도로 잘못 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펀더멘탈에 강하다는 얘기 없이 하지 말고 바로 대처를 연초부터 했더라면은 아이엠에프 위기는 안 올 수도 있었다. 최소화할 수도 있었다 하는 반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 그때 당시의 상황이 그렇게 어렵게 실물이 흘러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실물을 흐름을 외면하면서 거시지표 한두 개를 가지고 자꾸 덮고 나가기 때문에 결과로서는 아이엠에프 위기로 올 수밖에 없었다. 이런 것들이 뭐냐? 국가에 있어서 상황인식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또 상황인식을 어떤 식으로 대처해 가느냐에 막중한 요소가 될 수 있다 하는 점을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바로 상황인식 중에서 국가의 상황인식에 대해 잘못됐기 때문에 얼마만큼 어떤 문제를 왔느냐 하는 예를 우선 드리면서 오늘의 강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